그래서 미팅을 하고 와서 진짜 재밌었다고 썰을 풀면서 막 여자들 사진을 캡처해서 보내면서 얘는 어땠고 저쨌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있는 여자 중에 한 명이 너의 아내인 것 같다면서 메시지를 보냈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입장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제시해드리는 양나래 변호사입니다. 아마 저희 채널의 구독자분들이라면 신혼여행에서 전 남친에게 디엠 보낸 아내 사연 아마 여러분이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디엠이 하나 와 있더래요. 전 남친께서 디엠을 보냈습니다. 네, 기억나? 이때 우리 제주도 여기 갔었던 거 좋았는데 아, 너랑 다시 갈 수 있는 때가 또 올까? 우리 아내분이 뭐 어때? 나중에 그냥 시간 맞춰서 하면 가면 되지. 아무래도 영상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이제 댓글도 엄청나게 많이 달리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남편분이 메일을 보내주셔서 아, 뭐 결혼 생활을 정리했다는 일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진짜 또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이, 이 남편 어떻게 됐을까 궁금해 하셨던 여러분, 남편분께서 직접 그 뒤에 이야기를 메일로 보내주셨거든요. 어떤 내용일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사연자분은 댓글에 다들 뭐 이럴 거면 뭐 헤어져라, 또 남편분 조상신이 구했다 이런 걸 이제 많이 적어주셨는데, 남편분 표현으로는 다들 저를 욕해도 할 말이 없습니다 하시면서 남편분이 이혼 이야기를 꺼내니까 아내분이 뒤늦게나마 울고불고 매달리고 난리를 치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씨 그래 전남친 정리했다고 하고 실제로 만나기로 한 건 아니라니까 아 그래 믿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잘 살아보기로 노력을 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내가 그 미팅에 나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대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것만 보고는 저도 미팅을 자주 하거든요. 이제 업무상 미팅을. 그래서 미팅을 한 게 뭐가 문제가 싶었어요. 아니 그런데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남편분이 이제 인턴 시절에 알던 친구하고 이제 간혹 한 번씩 연락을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데, 어느 날 그 인턴 친구가 자기 친구가 미팅을 하고 왔다. 근데 이 미팅이 삼 대 삼 미팅 이런 거 있잖아요. 소개팅 말고 이제 대학교 때 많이 하던 미팅. 그래서 미팅을 하고 와서 진짜 재밌었다고 썰을 풀면서 막 여자들 사진을 캡처해서 보내면서 얘는 어땠고 저쨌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있는 여자 중에 한 명이 너의 아내인 것 같다면서 메시지를 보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만 짚고 <laughs> 넘어갈게요. 대학교 때 하던 미팅을 <laughs> 직장 생활 하면서도 하는 건가요?
엄청 많이 해요.
나는 왜 그런 걸 안 해본 거지?
늦지 않았어, 늦지 않았어.
아니 그러니까 대학교 때 삼 대 삼, 사 대 사 미팅 이런 거 있잖아요.
똑같아요.
그러면
회사원들끼리 하는 경우도 있고 회사끼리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걸 왜 나한테 안 알려줬어? 난 한 번도 안 해봤단 말이야.
법률사무소 나래 삼 대 삼.
아, 아, 그래요. 저 진짜 이건 몰랐습니다. 저 이런 얘기가 하기가 두려워요. 가끔 이제 댓글에 이혼 전문 변호사가 이런 것도 모르냐고. 모를 수도 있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그 단톡방 내용을 캡처해서 남편한테 보여줬는데 진짜 아내였대요. 이 아내분 진짜 큰일 날 아내분이네. 정신이 정신 너갱이가 빠졌네 진짜. 아, 그래서 이게 남편분이 너무 놀라서 언제 어디에서 미팅을 한 거냐 이런 걸 조목조목 물어서 알아내봤죠. 그 친구를 통해서. 그랬더니 우리 남편분에게는 아, 이제 친구가 곧 있으면 출산한다고 해가지고 친구네 집에서 그냥 다 같이 축하 축하 하기로 했다 라고 한 날에 알고 보니 미팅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사진 속 그 다른 여성들을 보니까요, 아내가 평소에 어 얘는 남자들하고 너무 문란하게 놀아 하면서 자기가 스스로 험담했던 그 친구들하고 그 미팅에 갔다는 겁니다. 이게 뭔가요? 그래서 우리 남편분이 그때 조상신이 도왔을 때 빨리 이혼을 했었어야 되는데 정신 못 차리고 한 번 더 믿었다가 두 번 배신을 당했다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뒤도 안 돌아보고 이혼을 할 것인데 다만 너무 화가 나서 위자료를 최대치로 받고 싶다고 말씀 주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또 다른 영상에서 용서의 무게는 크다, 한번 용서하고 넘어간 일에 대해서는 상대방의 유책 사유로 주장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이 있어서, 그러면 전남친하고 디엠 보낸 것들은 현재 이 미팅 간 것과 같이 유책 사유로 주장할 수 없는 것인지, 그러면 전남친 디엠 사건은 이미 용서를 했으니까 그건 그냥 넘어가는 거고 이번 미팅에 관해서만 위자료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인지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아, 미팅 말이 돼? 유부녀가? 그 친구들도 진짜 나쁜 친구들이다. 다 알면서 다 같이 속인 거잖아. 이런 경우가 있다니까요. 아, 실제로 진짜 뭐 술집에서 헌팅하거나 이런 경우에 그러니까 유부남인 걸 속아서 만난 여성분들 사건들 제가 또 진행했던 사례들이 있는데, 사실 유부남이라고 생각조차 못했던 게 같은 자리에 있었던 친구들이 뭐 이 새끼 좋은 새끼예요, 뭐 이제 저 결혼할 짝을, 짝을 찾았나 봐요, 막 이러면서 막 적극적으로 싱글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당연히 그 말을 믿고 만났는데 알고 보니 다 유부남들끼리 서로서로 싱글인 척 해줬다, 뭐 이런 사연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자, 아무튼 뭐 당연히 유부녀가 싱글인 척하면서 미팅에 나갔다, 뭐 두말할 거 없이 유책 사유가 되고 위자료 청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남친 디엠 사건, 과거의 그 사건도 유책으로 묶을 수 있냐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제가 용서의 무게가 무겁다, 과거의 일로 유책 사유를 할 수 없다라고 이제 말씀드린 것에 아주 정확한 의미는 뭐냐면, 과거에 내 배우자가 바람을 피웠어요. 내가 용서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 혼인관계 유지하기 위해서 상대방도 노력을 많이 했고 원만하게 부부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내가 과거에 용서했고 이후에 잘 지내고 있었기 때문에 과거의 것을 다시 끄집어내서 유책사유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과거에 용서를 해줬어. 그런데 정신을 못 차리고 또 이런 사건을 만들었어. 그렇다면 내가 과거에 용서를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행동을 반복했어요. 이 사람은 결혼 생활이 짧은데도 이 모든 기간 내내 배우자에 대한 신뢰를 깨버렸어요 하면 위자료 청구를 할 때 도움이 되는 사유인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용서를 했다고 해서 무조건 다 주장할 수 없게 되느냐, 이게 아니다. 내가 현재 다른 유책 사유로 주장할 사정이 생겼고 이런 행동이 과거에 용서해줬는데도 개선되지 않고 있었다. 그러면 위자료가 이제 올라가는데 도움이 되는 요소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께 후속 사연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아... 네, 다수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정말 아니지 않나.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혼 결심할 때 신중히 해야 되는 건 맞지만 한번 결심을 했다고 하면 빠르고 신속하게 뒤도 돌아보지 말고 칼같이 이혼하시는 게 우리 사연자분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